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화쌤입니다. 오늘은 저랑 함께 전신 체지방 운동을 해볼게요. 자, 먼저 무릎 꿇고 앉아서 왼팔꿈치 안에 오른팔을 끼워 당겨보세요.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시고 쭉 펴고 있는 오른 팔뚝과 어깨 바깥쪽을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팔 바꾸고 반대. 팔꿈치를 완전히 핀 상태에서 당겨야 정확하게 스트레칭이 돼요. 제자리. 이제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잡고 머리 뒤로 넘길게요. 상체까지 옆으로 같이 보내주고 자, 손 바꿔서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감싸 넘겨주실게요. 목 불편하지 않으시면 뒤통수를 뒤로 조금 더 밀어내고 제자리. 자, 손깍지를 뒤집어서 바닥에 살짝 눌러주세요. 아픈 분들은 가능한 만큼만 누르고 괜찮으신 분은 등허리를 동그랗게 말아 더 강하게 손목과 손바닥을 늘려주세요. 좋아요. 그대로 꺼내 손 가슴 앞에서 웨이브를 타주세요. 풀고. 자, 이제 두 다리를 매트에 앉아 쭉 펴고 어깨 너비로 벌려주실게요. 양손끝 엉덩이 옆에 두고 발등 뾰족하게, 또 몸통 방향 뾰족 나한테 당겼다가 쭉, 후. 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큰 원. 좋아요. 그대로 손 발끝 감싸 가슴 앞으로 점점 더 멀어지고 엉덩이는 더 뒤로 갈게요. 등 허리를 최대한 길게 만들어주세요. 거기서 아래로 내려갈게요. 네, 많이 숙이는 것보다 다리 뒤가 제일 시원한 데까지만 가면 되고요. 무릎 너무 많이 뜨지 않게 해주시고 발목도 계속 얼굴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다시 일어날게요. 자, 이제 오른다리만 안짱다리 접어서 왼쪽으로 몸을 기울여 기대 누울게요. 오른 앞벅지, 골반의 앞쪽이 스트레칭 되도록. 아프지 않으면 오른 무릎을 뜨지 않게 더 바닥 눌러주시고 호흡할 때 복부 힘을 강하게 눌러주세요. 그래야 고관절까지 스트레칭이 돼요.
오래 앉아 계시거나 골반 앞쪽에 자주 찝히는 분들은 꼭 한번 해주세요. 반대쪽. 이번에 왼쪽 무릎을 지그시 바닥 후 내쉴 때 아랫배 똥배 납작하게 집어넣으면서 좋아요. 불룩한 앞벅지도 맨들맨들하게. 그쵸? 다시 몸을 일으킬게요. 자, 정면을 보고 다시 앉아서 발바닥끼리 붙인 나비 자세, 손은 발끝을 감싸 엉덩이 한번 실로 그대로 배꼽부터 상체 다시 내려갈게요. 두 무릎을 지그시 바닥에 눌러주고 허벅지 안쪽이 가장 시원한 데를 또 찾아서 늘려주세요. 허리를 많이 숙이거나 억지로 내려가지 말고 좋아요. 점점 더 묵직하게 무릎 눌러주고 네, 올라오실게요. 자, 이제 기어가는 네발 자세 운동 들어갈게요. 어깨 바로 아래쪽으로 가슴이 들어가게 푸시업. 대신에 우리 버티는 동작이에요. 올라오지 마시고 엉덩이 눌러. 복부 힘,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 힘으로 막아주고 팔뚝으로 부들부들 버텨주세요. 엉덩이 약간 조여서 다시 올라가 한번 뒤로 쭉 늘려주세요. 자, 잠시 숨 고르시고 바로 한 번 더 갈 거예요. 발끝은 까치발, 다리도 엉덩이 넓이 벌려서 자, 손바닥 사이 가슴이 들어간다 생각하면서 몸무게가 앞쪽으로 쏟아져 있어요. 허벅지 뒤쪽 엉덩이 조이는 긴장감도 풀지 마시고 복부 힘 계속 당겨주세요. 무너지지 않게 팔뚝이 후들후들 떨릴 정도로 다시 올라가 뒤로 쭉 늘려주고 숨을 고르세요. 한 번 더 갈 거예요. 마지막 가슴 손 사이로 들어가 턱 당기고 아랫배 힘주면서 오리궁뎅이 빠지면 안 돼요. 배 엉덩이를 계속해서 조여보세요. 팔뚝은 더 부들부들 떨리고 있어요. 그대로 올라가 다시 엉덩이 뒤로 쭉 늘려주세요.
자, 올라오시고 옆으로 이제 몸을 기대 볼게요. 두 다리는 구부려서 포개주고 위에 손을 뻗어 내쉬며 우리 사이드 플랭크, 엉덩이를 번쩍 들어주세요. 최대한 엉덩이를 천장에 갖다 붙인다 생각하면서 높게 들어 바닥 쪽에는 옆구리에 힘이 들어오게 해주세요. 어깨나 승모근으로 팔뚝으로만 힘을 버티지 않게 옆구리 높게. 그렇죠. 팔뚝 어깨도 뜨끈뜨끈하지만 옆구리도 뻐근한 느낌 와야 돼요. 그대로 잠시 내려오고 반대쪽으로 또 들어가 볼게요. 자, 팔뚝이랑 겨드랑이 있는 등살을 계속 매트 멀어지게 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승모근 목으로 오는 긴장이 훨씬 덜해지게 돼요. 옆구리는 높게 들고 up, down, 위로 내렸다 올렸다. 마치 손끝이 천장에 닿는 느낌으로 높게 찔러주세요. 그렇죠. 후, up, down, 후. 잘록해지는 옆구리 내려오시고 등을 대고 바로 누워주세요. 자, 몸은 일자로 누웠는지 항상 체크하고 양손 마주보게 나란히 그대로 브릿지, 다운 엉덩이, up. 네, 엉덩이를 들었을 때 갈비뼈가 가슴보다 나와 있지 않도록 해주시고 배하고 골반 앞쪽 팬티라인 주름 생기지 않도록 팽팽하게 배는 집어넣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자, 이때 나란히 하고 있는 팔은요, 날개뼈를 계속 바닥에 붙여서 날개뼈가 앞쪽으로, 천장에 있는 앞쪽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계속 등으로 바닥을 꽉 누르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잠시 기다릴게요. 그대로 바운스, 엉밑살 끌어 올리면서 허리가 아닌 엉덩이를 조이는 힘으로 깔짝깔짝 올리세요. 후, 후, up, up, 조금씩, 그렇죠. 후, 내려주고 호흡 한 번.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두 다리를 들고 손머리 뒷깍지, 상체 날개뼈까지 들고 오른다리 내렸다. 반대로 왼쪽 다리 내렸다. 상체는 계속 든 상태에서 두 다리만 번갈아 가면서 내려주시면 돼요. 그쵸? 후, 후, 숨을 내쉬면서 번갈아 갑니다. 후, 내쉬고 후, 다리를 내릴 때마다 허리가 벌러덩 뜨지 않게 복부 힘으로 계속 눌러주세요. 그래도 허리 뜨는 분들, 또 복근이 약한 분들은 다리를 조금만 내리시는 게 좋아요.
가장 허리가 아닌 배 힘이 뻐근하고 단단해지는 게 느껴질 만큼만 내려오실게요. 후. 자, 이제 다리 꼬아서 내렸다가 두 다리를 번쩍 엉덩이랑 같이 들어보세요. Up, 후. 내렸다, 올렸다. 마시며 늘리고 올라갈 때 아랫배 힘으로 아랫배를 똘똘 말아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Up. 좋아요. 다시 들고 내렸다가 팔뚝살 뒤쪽 손바닥 계속 바닥을 꽉 누르면서, 그쵸? 특히 내려올 때 배 힘이 더 뻐근하게 찌릿한 느낌이 들어야 돼요. 올릴 때보다 내려갈 때 집중. 천천히 내리려고 노력해보세요. 좋아요. 후. Up. 다시 위로. 후. 오케이. 발 내려주시고 번쩍 일어날게요. 자, 우리 다시 네발기기에서 이제 마운틴 클라이머 빠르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며 뛰어요. 마치 내가 가파른 언덕을 막 뛰어 올라간다 생각하면서 숨은 참지만 말고 계속 입으로 내쉴게요. 후, 후, 턱 당기고 엉덩이 한번 높게 치켜들었다. 그대로 내려오실게요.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1세트가 끝났고요. 자, 이제 한 세트 하셨으니까요. 두 번째 세트도 함께 해볼게요. 다시 네발기기에서 무릎은 엉덩이보다 조금 뒤로 두고 팔은 어깨 너비로 가슴이 손 사이로 내려갈게요. 자, 머리부터 엉덩이, 무릎이 거의 수평 일직선 대각을 만든다고 생각하세요. 과하게 굴곡이 나오지 않게 아랫배 더 당기고 엉덩이 조이세요. 팔뚝 힘 버팁니다. 올라가서 엉덩이 한번 뒤로 쭉 내미세요. 어깨 안 불편하신 분들은 가슴도 바닥에 완전히 붙이셔도 돼요. 다시 아래로 내려가요. 자, 얼굴 땅에서 멀어지게 손바닥, 팔뚝 계속 후두후두 바닥과 몸이 멀어지게 밀어내고 엉덩이 조여. 아랫배 더 납작. 다시 올라가 엉덩이 슝. 그쵸? 팔뚝, 군살 고민이신 분들 꼭 한번 해주세요. 상체 약하신 분들도요. 자, 바로 옆으로 기대 사이드 플랭크 들어갈게요. 이번엔 위에 다리를 하나 펴고 그대로 엉덩이 들어주면서 쭉 펴고 있는 위쪽 다리를 번쩍 같이 들어 올리세요. 후. 그래서 양쪽에 허벅지 바깥 승마살 부분과 엉덩이 라인에도 자극을 시켜주고 들어 올리는 바닥 쪽 옆구리는 계속해서 뻐근한 힘이 느껴지게 엉덩이를 높게 들어주세요. 그쵸? 팔과 목, 어깨 힘으로 엉덩이 들지 않도록 높게 들어요. 많이 들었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거의 수평까지밖에 안 올라오기 때문에 최대한 엉덩이를 높게 드세요. 자, 반대쪽도 가볼게요. 어깨 바로 밑에 팔꿈치 꼭 맞추시고요. 자, 쭉 뻗어낸 손가락이 천장에 닿는 상상하면서 높게 up, 엉덩이 번쩍, 펴고 있는 다리도 골반 높이 들어 올리세요. Up. 뻐근해지는 엉덩이 위쪽 바깥쪽에도 집중. 옆구리 더 높게 후. 옆구리에서부터 엉덩이 떨어지는 옆태를 예쁜 굴곡으로 만들어 보세요. 약해지고 늘어진 등 옆부분과 팔뚝, 어깨 주변도 강하게. 자, 바로 등을 대고 또 누워볼게요. 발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bridge up. 엉덩이를 들었을 때 무릎 밑에 발뒤꿈치 정도를 맞춰서 발뒤꿈치가 너무 엉덩이에서 멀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좋아요. 후. 뒷벅지 느낌이 너무 많이 오는 분은 발을 좀 더 엉덩이로 당기고 앞벅지 힘이 너무 많이 오시면 조금 뒤꿈치를 앞쪽으로 더 멀리 보내시면 돼요. 자, 갈비뼈 누르면서 그대로 버티며 바운스 엉덩이 쭉쭉 엉밑살 주름을 만들어 주듯이 꾹 꾹 올리세요. 조이면서 후, 날개죽지 더 바닥에 붙이고 그대로 내려갈게요. 호흡 한번. 자, 뒤통수 이제 깍지손 받쳐서 상체 들면 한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내려주세요. 그쵸? 후, 내쉬면서 슈, 후. 그쵸? 시선은 계속 배꼽 보시고요. 다리를 번갈아 내릴 때마다 네, 배가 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납작배 만들어주면서 후, 후. 그쵸? 후. 내리고 숨 뱉으세요. 휴, 후. 배 누르는 힘에서 그대로 두 발목 꼬아 손은 차려. 자, 45도 정도 내렸다. 엉덩이를 내쉬며 번쩍.
Down, up. 그렇죠. 다시 들고, 오케이. Up, 후. 좋아요. 번쩍 마셨다 올릴 때 내쉬고, 네, 후, down, up, 후. 아랫배 힘 똘똘 말아서 번쩍 들고 구겼던 복부 힘을 끝까지 버티면서 엉덩이 내려놓을 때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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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내려주세요. 그래야 복근이 예쁘게 11자 복근이 쭉쭉쭉 길쭉하게 슬림하게 뻗어지게 돼요. 내려놓고 번쩍 일어날게요. 자, 마운틴 클라이머 갑니다. 엉덩이 낮춰서 빠르게 훅, 훅, 훅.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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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이랑 같이 숨 참지 마세요. 후, 후 내쉬면서 출렁이는 뱃살 없애주세요. 슝슝 쭉 높게 한번 엉덩이 들었다 아래로 내려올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그대로 배를 대고 엎드려서 우리 쿨 다운 할게요. 상체만 들어 올려 복부 앞쪽 근육이 쫙 펼쳐지게 늘려보세요. 저는 조금 이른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아직 다이어트를 완벽하게 하지는 못해서 이 촬영 이후에 다녀온 거라서 조금 더 빠지긴 했는데 한 3kg 정도는 더 빼야 될 것 같아요. 쭉 몸통 들어 올리시고 이제 자, 이너 자세로 앉아서 양팔 좌우로 오른손으로 바닥 짚어 내려갈게요. 왼쪽 옆구리 등 겨드랑이 부분 시원한지 확인하면서 늘려주고 엉덩이는 양쪽을 최대한 똑같이 누르려고 해주실게요. 많이 뜨는 분들은 엉덩이 밑에 쿠션이나 베개 같은 거를 깔고 앉아서 해보세요. 반대로 바꾸고 왼쪽 내려갑니다. 후. 좋아요. 쭉쭉쭉 뻗어내고 옆구리. 그쵸. 그대로 올라올게요. 손목 가볍게 툴툴. 여러분 오늘도 저랑 함께 운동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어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운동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